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 아주 흥미로운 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최근에 우리 한미연합 공중훈련했죠. Vigilant Storm 하니까 북한이 뭐 미사일 수십 발 쏘고, 그리고 자기네들도 하루에 동시에 백오십 대의 전투기를 띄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를 협박하고 했는데, 그때 제가 방송 출연, 연합뉴스티비 출연해가지고 저거 아무 의미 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제 <laughs> 진행을 하던 앵커가 웃던데, 어, 그게 뭐 정말 그냥 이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 시체말로 국뽕에 차올라서 저거 아무 의미 없다 한 게 아니라, 제가 그래도 이 분야에 조금, 어, 알고 있는 약간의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보니까 정말 아무 의미 없더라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세요. 저렇게 많은 북한 전투기가 떠서 우리 서울에 또 경기도에 폭격하러 들어오면 어떡하냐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어, 한국과 북한의 공군력 대결, 정말 저렇게 백오십 대 뜰 수 있냐, 또 떴을 때 어떻게 되냐 라는 걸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답에 대한 조금 어, 힌트를 드리자면, 북한 공군의 충격적인 실태라는 부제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이와 유사한 이 아이템을 제가 이 유튜브 채널 개설 초기에 어, 여러 번 했었어요. 어, 그러나 그때는 뭐 워낙 몇 년 전이고 해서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어, 리마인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북한이 건국 이래 최대 규모 백오십 대 전투기 동시 출격했다라고 했는데, 시월 십일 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를 했죠. 조선 동해에 재진입한 미 해군 항공모함을 포함한 연합군 해군의 해상연합기동훈련이 감행되고 있는 정세 배경하에서 사상 처음으로 백오십여 대의 각종 전투기를 동시 출격시킨 조선인민군 공군의 대규모 항공공격 종합훈련이 진행되었다라고 이렇게 이런 사진까지 보여주면서 협박을 했는데, 이 사진에 대해서 독일의 사진 전문가는 요거 합성이다, 이렇게 단정지었어요. 왜냐, 전투기의 각도, 형상 이런 거 보니까 그냥 합성, 합성, 합성해가지고 좀 각도 좀 비틀고 뭐 이런 것일 뿐이다 라고 했는데, 하여튼 뭐 러시아나 지금 요즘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주고 있는 러시아의 합성 능력, 거짓말 능력, 어, 북한도 그렇게 너무 뻔한 거짓말을 이렇게 해서 자꾸 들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어쨌든 이게 사실이라고 보면, 야, 백오십 대 출격이 가능하나? 이렇게 되면 우리 어떻게 되냐?
이런 걱정이 들죠. 그래서 한국 공군과 북한 공군이 싸울 때 어떻게 되냐? 그리고 한국 공군과 북한 공군의 전력 비교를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자, 대한민국 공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북한 공군입니다. 어, 예전에는 북한 공군이 뭐 전투기 한 팔백 대 뭐 이런 이야기 있었는데 지금은 어, 그런 어, 과도한 어, 그런 부풀리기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에, 이렇게 공식적인 그런 그 기관들에서 발표하고 있는 북한 전투기 내역을 보면 어, 총 사백구십이 대, 사백구십이 대. 그런데 이것조차도 어, 여기에 허수가 많다라는 걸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 테고, 우리 전투기는 그냥 뭐 정확한 거죠. 사백사십오 대. 어, 그런데 여기도 조금, 어, 이건 좀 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것도 좀 있고, 어, 그래서 실제적인 북한 전투기 이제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 좋은 것 순서대로 제가 적어놨습니다. 에프 삼십오 마흔 대 있죠. 그리고 F 십오 K 어, 오십구 대 있죠. 그리고 에프 십육 시리즈들, 에프 십육 씨디, 그리고 V형 백육십칠 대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포 이 팬텀 열아홉 대, 지금 뭐 퇴역 다 돼가는데 빨리 퇴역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에프 파이브 이에프 제공호죠. 요거 여든 대 있습니다. 이것도 빨리 퇴역해야 돼요. 그리고 FA-50 예순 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에이 원, 이게 이제 케이티 원 프로펠러 훈련기죠. 그거에다가 로켓 포드 장착해가지고 있는 건데 이걸 뭐 전투기에 포함시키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 그래서 케이 원 스무 대 해서 사백사십오 대, 그러나 케이에이 원 빼면 사백이십오 대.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 한국 공군은 전투기 숫자를 사백이십 대에서 사백삼십 대 요 정도로 유지를 할 계획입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에프 삼십오 더 들어오겠죠. 에프 삼십오 스무 대 더 들어오면 팬텀 전부 퇴역을 하게 되겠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바꿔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케이에프엑스 만들면 이제 에프 파이브 퇴역 시-, 시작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북한은 어느 정도 있을까요? 북한은 나쁜 거부터, 어, 좀 이렇게 섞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Mig-17, 미그 십칠이라고 있는데 숫자로 봐서도 야, 이거 딱 봐도 천구백오십 년대 개발된 전투기구나 알 수 있죠. Mig-17 백여섯 대. 근데 이게 아직도 날아다닐까요? 저보다 더 나이가 많은데. 그리고 Mig-19 구십칠 대. 이게 어떤 전투기인가 하면은 과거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 계시겠는데 이월 이십오일 날, 팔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 날 한국에서는 한미연합 팀 스피리트 훈련이 하고 있었고, 그때 북한 전투기 한 대가 귀순했죠. 바로 그 유명한 이웅평 대위. 그 이웅평 대위가 몰고 내려온 전투기가 바로 Mig 십구였어요.
그때도 미그 십구는 이성급 어, 살짝 노후 전투기였습니다. 어, 그러면 북한은 이걸 육십 년대 후반부터 칠십 년대에 도입을 했는데 그때도 이게 십여 년 된 건데 그게 지금 정확하게 사십 년 전이에요. 그러면 이 전투기가 오십에서 육십 년 된 전투기입니다. 이거 제대로 기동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여기 있는 Mig-17, Mig-19 요거 다 합해서 이백 대가량 되는데 이 전투기들은 아무 의미 없다. 아, 정말 이게 움직일 수 있다면 기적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유의미한 수준이 어디냐? 바로 이겁니다. 백사십육 대 있는 Mig-21. 이 미그 이십일부터는 비행할 수 있죠. 특히 구십 년대 후반에 카자흐스탄으로부터 마흔 대의 중고 미그 이십일을 샀고 그 마흔 대의 중고 미그 이십일을 이제 부품용으로 썼으니까 지금 아직도 미그 이십일은 부품이 좀 많이 남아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Mig-23, 여기 이제 쉰여섯 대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요게 스무 대 안팎이다. 아, 이렇게 평가돼요. 왜냐? 여기 가변익기입니다. 날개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가변익기인데, 어, 일단 이 북한의 부품을 대거 공급해주는 공급처인 중국이 미그 이십삼을 안 써요. 그리고 러시아는 퇴역한 지 오래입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러시아가 미그 이십삼을 안 쓰기 때문에 이거 부품 수급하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미그 이십삼은 가변익기이기 때문에, 즉 날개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비행기이기 때문에 정비 소요가 너무 많고 부품 공급이 너무 많아야 돼요. 미국도 에프 십사 톰캣 그거 가변익기 아닙니까? 그래서 부품 정비 소요가 너무 많아서, 즉 운용 유지비 너무 비싸서 퇴역했지 않습니까? 하물며 북한 따위가 이걸 제대로 운용할 수 있는 부품이 제대로 있겠습니까? 그래서 뭐 훈련하다 툭 떨어지고 훈련하다 툭 떨어지고 해가지고 장부상에는 쉰여섯 대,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이거 스무 대 안팎 이렇게 알려져 있고, 이제 북한에서 제일 좋은 전투기가 미그 이십구인데 요게 냉전 해체 직전에 북한이 도입한 거예요. 그래서 요게 제일 새 겁니다. 제일 새 거라 하더라도 삼십 년 넘었죠. 왜냐, 냉전 해체 직전에 샀던 거기 때문에, 천구백구십, 구십일 이때 샀던 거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요게 장부상으로는 서른다섯 대인데 요것도 실제적으로 열여섯 대에서 열여덟 대 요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에 허수가 상당히 많이 끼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Su-7 여기 공격기인데, 어, 이거 열여덟 대 도입했다라고 알려져는 있지만 한 번도 식별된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건 없는 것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u-25 공격기, 이건 이제 지상 공격기죠. 제공권을 장악한 상태에서 적 지상군 머리 위로 가서 공격을 하는 지상 공격기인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학교도시 많이 쓰고 있죠. 바로 이제 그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일류신 이십팔 폭격기인데 이거 여든 대 도입했다 하지만 요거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게 마흔 대도 안 된답니다. 근데 폭격기는 어, 제공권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하면 내려올 수가 없죠. 다 격추돼서 죽죠. 그래서 폭격기도 아무 의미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이 전투기들 중에서 어, 뭐 다 비교할 수는 없고 한국과 북한의 좋은 전투기 삼 종 세트를 서로 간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전투기 제일 좋은 거 에프 삼십오죠. 그리고 북한 전투기 제일 좋은 거 Mig-29입니다. 그래서 우리 에프 삼십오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그리고 센서 융합, 초장거리 표적 탐지 추적합니다. 센서 융합이 뭐냐? 레이더로 보는 거, 그리고 전자광학, 즉 예, 카메라 렌즈로 보는 거, 그리고 적외선, 적외선으로 탐지하는 거, 이 모든 것을 하나의 정보로 구현해요. 우리 사람이 눈으로 보는 거, 냄새를 맡는 거, 귀로 듣는 거 다 판단하고, 아, 이건 김치찌개야. 김치찌개가 보이죠? 냄새가 김치찌개가 나죠? 보글보글 소리가 들리죠? 이걸 다 종합적으로 보고 이거는 맛있는 김치찌개야 라고 판단하지 않습니까? 이걸 센서 융합이라고 해요. 레이더로 전파 탐지를 해서 보는 거, 그리고 직접 카메라 렌즈 같은 거로 보는 거, 적외선 탐지, 이 모든 걸 다 해서 아, 이거 상대의 정보를 이 정도로 판단하는 센서 융합 능력이 있는 게 오 세대 전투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백 킬로미터 밖에 있는 적 전투기를 완벽하게 탐지하고 탄도미사일까지, 어, 천 킬로미터 밖에서도 탐지를 합니다. 굉장한 거죠. 그리고 전자전 시스템이 있어서 이 적의 레이더를 먹통으로 만들기도 하고, 적의 미사일이 날아오면 그걸 또, 어, 미사일의 그 전자장비 레이더를 그냥 먹통으로 만들어서 그냥 미사일 떨어뜨려 버리고, 이런 능력이 있어요. 격추 못 시킵니다, 에프 삼십오를. 그리고 장거리 공대공 교전을 하니까 백이십 킬로미터 밖에서 암람 C형 이걸 쏴가지고 백이십 킬로미터 밖에서 격추시켜버려요. 그런데 내가 조준하는 레이더, 이 엘피아이 기능이 있어서 레이더 파를 상대가 느끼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Mig-29는 우리 에프 삼십오가 레이더 파를 주파하고, 어차피 스텔스니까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거기다가 레이더를 쪼면, 우리가 미사일 날리려면 레이더 쪼아야 되죠. 레이더를 쪼아도 자기가 지금 레이더에 맞고 있다, 이것도 몰라요. 왜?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Mig-29는 사 세대 보급형 전투기인데요. 이 레이더는, 어, 냉전 시기에 미국의 호넷 전투기, 에프 십팔 호넷 전투기의 레이더를 케이지비가 설계도 훔쳐가지고 베껴서 만들었는데, 원래 짝퉁이 오리지널보다 나을 수가 없죠. 그래서 잘못 베꼈어요. 그래서, 어, 제원상으로는 최대 칠십 킬로미터를 탐지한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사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탐지가 안 됩니다. 우리는 이백 킬로미터 밖에서 봐요. 여기는 사십 킬로미터. 그리고 이 레이더 경보장치 외에는 뭐 아무 전자전 시스템 없어요. 그런데 레이더 경보장치도 우리 에프 삼십오는 자기가 레이더 쏘는 걸 여기서 못 느끼죠. 왜? 엘피아이 기능이 있어서. 그리고 Semi Active Radar Homing, 그러니까 이 방식의 중거리 이 공대공 미사일 알라모를 쓰는데, 이건 상대의 꼬리를 잡아서 꼬리를 잡아가지고 끝까지 이 레이더라고 하는 게 이 방사 각도가 있습니다. 그 각도 안으로 딱 집어넣고 상대가 뭐 이렇게, 에, 회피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걸 끝까지 쫓아가서 끝까지, 어, 조사를 해주면서 미사일을 유도해주는 그 <laughs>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 가지고 있는데, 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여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쏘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가 안 된다. 그나마 우리는 마흔 대, 지금 스무 대 더 도입해서 예순 대 될 거고, 여기는 열여섯 대. 상대 안 되죠. 두 번째 좋은 거, 우리는 F 십오 K, 저기는 Mig-23. 그래서 우리 F 십오 K 사 세대 다목적 전투기죠. 좀 있으면 또 이제 사 점 오 세대로 업그레이드 할 텐데, 여기 있는 레이더가 기계식 레이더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레이더죠. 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을 본다 라는 거고, 동시교전 여섯 개, 여섯 개의 목표에다가 동시에 미사일을 따로, 따로따로 이렇게 날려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자체 방어 전자전 시스템이 있어서 적이 미사일을 쏘면 그걸, 예, jamming 해가지고 교란해가지고 미사일을 떨어뜨려 버립니다. 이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어, 암람 C형으로 백이십 킬로미터 밖에서 공격할 수 있고, 사이드와인더 나인 엑스 이걸 가지고 엄청나게 강력한 근접 공중전 성능을 발휘할 수 있죠. 어떻게 하냐? 어, helmet mounted cueing system. 그래서 헬멧, 여기는 고글에, 에, 조종사의 눈하고 연동되는 렌즈가 있죠. 그래서 딱 보면 그냥 미사일 쏴버리면 뒤로, 위로, 밑으로 미사일이 날아가 버립니다. 그게 사이드와인더 나인 엑스 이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으니까 근접 공중전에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백팔십 도 사람 눈으로 보고 그냥 쏴버리는데, 뭐 꼬리 잡고 뭐 이렇게 해서 꼬리에서 나오는 그, 그 열원 이걸 따라가면서 미사일 쏘고 이게 아니고 그냥 쳐다보면 됩니다. 쳐다보고 쏘면 뒤로도 옆으로도 위로도 아래로도 그냥 날아가 버려요. 어, 이런 능력이기 때문에 상대가 안 되겠죠. Mig-23, 어, 한 스무 대 안팎으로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건, 어, 뭐 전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왜냐? 이 레이더가 제원상으로는 탐지거리가 오십 킬로미터 이내인데 실제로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탐지된다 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알더블유알, 레이더 경보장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전투기가 레이더를 쬐도 자기가 레이더를 지금 막고 있다는 것조차도 몰라요. 그러니까 미사일 날아오면 그냥 가는 거죠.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냥 쑥 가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있는데 <laughs> 이게 아펙스라고 정말 이것도 어, 끝까지 열추적 미사일도 아니고 끝까지 쫓아가서 뒤에 이제 열원을, 에, 어, 뒷꽁무니를 잡으면서 이렇게 유도를 해줘야 되는데 한 이십 킬로미터 날아갑니다. 이십 킬로미터 금방 그냥 회피하죠. 그러니까 이 Mig-23하고 공중전에서 F 십오 K, 에프 삼십오, 그리고 다음에 나올 에프 십육이 질 가능성은 제로에 수렴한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나마도 워낙 이 가변이 복잡한 전투기라서 부품이나 있겠냐. 그래서 예, 가동률이 아마 오십 퍼센트 채 안 될 거다라는 게 중론입니다. 자, 우리 KF-16U, 어, 한국이 라이센스 생산해서 어, 만든 전투기죠. 사 점 오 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에이사 레이더 장착하고 엄청나죠. 최대 탐지거리 삼백칠십 킬로미터. 전투기 표적만 해도, 작은 전투기 표적만 해도 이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탐지를 해요. 자체 방어 전자전 시스템 짱짱한 거 넣었습니다. 저기 미사일 쏘면 다 jamming해버려요. 그래서 다른 데로 그냥 날아가게 만들고 떨어뜨려버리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북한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공대공 미사일도 이 KF-16의 전자전 시스템을 뚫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방, 방패가 확실하죠. 그리고 압도적인 장거리 근접, 그리고 장거리 공중, 그리고 근접 공중 능력을 갖고 있어요. F 십오 K하고 똑같은 능력을, 그리고 에프 삼십오하고 똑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전투기. 그리고 기동성은 또 이 에프 십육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전투기를 우리는 백육십 대 이상 가지고 있죠. 근데 Mig-21 얘들은 어떻게 되냐? 이 세대 보급형 전투기. 뭐지? 아니, 여기는 이 세대, 우리는 사 점 오 세대입니다. 세대가 이거는 뭐 한 세대가 아니고 두 세대 반이 차이가 나요. 그 말은 뭐냐? 이거는 뭐 비교 불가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최대 탐지거리 이십 킬로미터짜리 레이더. 아무 의미 없는 레이더죠. 왜? 조종사의 눈이 일 점 오, 일 점 오 되는 조종사의 눈이 구름 위에서는 사십 킬로미터가 보이는데 레이더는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보여요. 조종사 눈에는 지금 보이는데, 뭔가가 보이는데 레이더는 아직도 못 보고 있어요. 이게 무슨 레이더입니까? 그리고 알더블유알, 레이더 경보장치가 탑재가 안 돼 있어서 어, 저기 옆에서 뒤에서 레이더를 쪼면 몰라요. 그냥 뭣도 모르고 가다가 그냥 맞아 죽는 겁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그 액티브 레이더, 뭐 세미 액티브 레이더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열추적, 어, 미사일, 요거 단거리 미사일 팔 킬로미터짜리 요거밖에 없는데 이 팔 킬로미터 안에 우리 전투기가 들어갈 가능성 역시 제로에 수렴하죠. 그래서 아무 의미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렇거나 말거나 간에 북한 전투기 동시 확 떠서 이런 전투기라 하더라도 수백 대가 막 날아오면 어떡하냐라고 걱정할 수 있죠. 그러면은 그런 기습 공격에 대해서 우리가 가능하냐? 야, 자고 있는데 갑자기 육이오처럼 막 전투기가 수백 대 날아와서 막 폭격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걱정을 저는 어릴 때 해봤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천십이 년 이후에 대한민국 공군은 공중조기경보 통제기를 네 대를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다 봐요. 다 보고 있고 이 조기경보기 레이더가 삼백육십 도 전방향 탐지할 경우에 사백팔십일 킬로미터까지 탐지가 돼요. 그래서 이 원이 사백팔십일 킬로미터 원인데 얼마나 넓습니까? 북한 다 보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여기 전투기들이 하나씩 있는데 요게 북한에 있는, 어, 전투 비행장들이에요. 어, 여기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확확 뜨면 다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속 우리의 공중초계, 캡, 전투 공중초계 돌고 있는, 에, 전투기들이 구역별로 여기 경기도 상공의 한 구역, 철원 상공의 한 구역, 원주에서 출격한 강원도 상공의 한 구역, 또 동해 근접한 지역의 한 구역, 또 서해 서북 오 도 지역의 한 구역, 이렇게 해서 계속 몇 대씩 초계 돌고 있죠. 그러니까 걔들이 그냥 확, 어, 하니까 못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투 공중 초계 돌고 있는 이 우리 한국 공군의 전투기들이 전투를 해줄 때 이제 오 분 대기죠, 뭐 십 분 대기죠, 이런 전투기를 출격하고, 또 전쟁이라는 게 징후가 있기 때문에 미리 다 준비하죠. 그리고 이 레이더가 삼십 도 집중 조사하면 칠백사십 킬로미터까지 보는데 그건 뭐 큰 의미가 없고 그까지 볼 이유가 없죠. 그리고 동시 추적을 삼천 개를 하니까 북한이 가지고 있는 전투기 한 번에 다 뜰 수도 없지만 다 뜬다 해도 다 봅니다. 그래서 아무리 저공으로 깔려와도 다 봅니다. 왜? 하늘에서 보니까 꼴짜기 꼴짜기로 그냥 와도 다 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대규모로 편대를 그래도 띄우면 어떡하냐? 일방적으로 그냥 격추해버립니다. 자, 그러면 KF-16 전투기 그거 마흔 대만 떠, 다 뜨지도 말고 마흔 대만 해서 암람 미사일, 어, 백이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거 그거 네 발씩 장착하고 떠, 이렇게 지시를 하죠. 그리고 에프 삼십오 니들은 암람 두 발만 장착하고 나머지는 이천 파운드, 어, 벙커버스터 장착하고 일단 전투기, 에, 그냥 조져버리고, 그리고 적지에 들어가서 공군기지 활주로 두 번 다시 못 뜨게 벙커버스터 꽂아버려 라고 하죠. 그래서 에프 삼십오는 두 발, F 십오 K 니들도 그냥 두 발만 해. 두 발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공대지 무장 왕창 달고 와서 저 전투기들, 그리고, 어, 전투기 활주로, 그리고 이 스커드 미사일, 또 요즘은 뭐 케이 이십삼 미사일 그 기지들 확 때리고 와. 이렇게 해서 여기도 두 발 하면은 다 뜨냐? 안 뜨죠. 어, 에프 삼십오 마흔 대, 그리고 F 십오 K 쉰아홉 대 다 뜨고, 그리고 KF-16은 야 니들은 마흔 대만 떠. 그리고 나머지는 백육십 대 있으니까 마흔 대씩 계속 순차적으로 축차 파상공세 라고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떠도 삼백오십팔 발의 암람 미사일이 날아가는 겁니다. 요거 뭐 그럴 필요도 없는데 한 전투기당 두 대씩 두 발씩 쏴, 완전히 그냥 확인사살까지 해 라고 해도 백칠십구 대의 북한 전투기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거 뭐 가동률 따지고 Mig-17, Mig-19 이런 거 뜨지도 못하는 건 빼고 하면은 북한 전투기들 한 방에 다 가는 거죠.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북한은 그래도 확 뭐 어떻게 파고 들어와 가지고 근접 공중전으로 유도하면 우리가, 우리는 원거리 펀치가 강하지만 북한 애들은 막 깡 있어가지고 근접 공중전 그 잘하면 어떡하냐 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그거는요 가설이고 현실은 이렇습니다. 우리 한국 공군 전투기 조종사는 최저 백이십 시간, 연간 비행시간이 백이십 시간, 그리고 백팔십 시간까지 비행을 합니다. 북한 전투기 조종사는 열 시간도 못합니다. 그 열 시간도 에어쇼에 나온 애들, 열병식에 나온 애들, 걔들이 다 잡아먹고 진짜 다른 조종사들은 못하고, 어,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프라모델 들고 요렇게 요렇게 우리 한국 전투기 조종사들은 백이십 시간에서 백팔십 시간을 실제 비행을 하고 나머지는 또 실제 현실하고 똑같은 시뮬레이터를 타고 또 연습을 하죠. 여기는 시뮬레이터가 없어요. 그냥 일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이게 뭐 되겠습니까? 얘들이 무슨 뭐, 뭐 판타지 소설에 나오는 어마어마한 그런 천재들도 아니고 되겠습니까? 상대가 안 되죠. 연습을 안 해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북한은 지대공 미사일도 많은데 이거 어떡하냐? 우리가 떴을 때 지대공 미사일 날아오면 어떡하지? 라고 할 수 있는데, 북한이 가지고 있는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어, 세 개 포대가 있어요. 그 나머지는 이제 사거리가 짧아서 의미도 없고, 그럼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황해도 하나, 원산에 하나, 그리고 중간에 이제 평양 아래 하나 이렇게 있는데, 이 원산과 황해도, 이 원산에 있는 이 미사일이 이번에 속초 앞바다에 떨어진 바로 그겁니다. 이 미사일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 천구백육십 년대에 만들었는데 요즘 전자전 능력에 상대가 되겠습니까? 이 미사일은 지령유도예요. 지령유도. 지령유도라는 것은 이 레이더가 탐지를 해서 미사일을 날려보냅니다. 저 미사일을, 저 전투기를 때려 해가지고 미사일을 쫙 날려보내는데 이 레이더가 끝까지 유도를 해줘야 돼요. 끝까지 계속, 예, 유도를 해줘야 되는 게 지령유도인데, 이 전쟁을 할 때 당연히 이엘 십팔 지 그라울러 전자전기가 딱 들어와서 jamming을 해버리죠. 이거는 전자전 jamming 해버리면은 그냥 지령유도 방식의 미사일은 끝나버립니다. 그냥 뭐 아무데나 가서 푸시식 하고는 떨어져 버려요. 마치 속초 앞바다에 떨어지듯이 그렇게 돼버려요. 지령유도는 아무, 어, 의미가 없고, 여기 북한이 자기네들이 말하는 뭐 북한판 에스 사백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거, 이게 이제 번개 육 호인데 이거 사백 킬로미터 날린다? 뭐 믿거나 말거나인데, 그래도 이것도 지령유도. 그리고 에스 사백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봤듯이 판판이 떨어지고 우크라이나의 Mig-29마저도 막아내지 못하는 그런 거 지금 계속 보고 있죠. 그리고 얘는 이 한미연합 공군의 에이알지엠 이알 대레이드 미사일 제일 먼저 맞습니다. 그리고 제즘 여기에 한 열 발 들어갑니다. 제일 먼저 때리죠, 이놈을. 가장 먼저. 그래서 제즘 한 열 발 맞고, 왜? 때리는데 또 때립니다. 왜? 살아있을까봐. 이게 제일 위험하니까. 제즘 한 열 발에 에이알지엠 이알 대레이드 미사일 한 대여섯 발 맞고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전쟁하기도 전에 얘는 제일 먼저 사라질 놈입니다. 그래서 의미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에이알지엠을 쏠 때 이렇게 멀디를 확 쏴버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전에 알려드렸는데, 그렇게 해서 이런 decoy가 날아가면서 나는 에프 십오야, 나는 에프 십팔이야 이렇게 하면서 막 날아가요. 그러면 이제, 어, 레이더를 막 돌리게 되겠죠. 어, 아까 저 번개 육 호가 막 레이더 돌리게 되겠죠. 그러면 제즘 그리고 에이알지엠 대레이드 미사일 그냥 막 수십 발이 날아와서 번개 육 호를 때려버려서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은 현대전 수행이 안 돼요. 여기가 지금 Mig-21 전투기가 갈마 비행장 원산이죠. 진대도 지금 뭐 카지노 리조트 지금 만들어 놓고 바로 그 옆에 비행장이 있는데, 여기에서 Mig-21 뜨는 모습 보입니다. 자, 보시면 공대공 무장이 없어요. 로켓 포드, 로켓 포드가 있습니다. 이 로켓 포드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우리 한국군 지상군 이 킬로미터까지 들어와야 되는데 이 킬로미터까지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우리 지상군의 머리 위 이 킬로미터까지. 얘들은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김정은이가 이게 뭔지 모르니까 그냥 야 그래 열심히 해 하는 것일 뿐이지 아무 의미 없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에 포탄 팔고 군복 팔고 해가지고 돈 좀 벌었다고 또 기름 좀 받고 해서 좀 기름 좀 생겼다고 이렇게 전투기 백오십 대 아무 의미 없이 띄우지 말고 그 돈으로 지금 겨울에 추운데 인민들에게 난방유나 좀 주라고, 난방유. 그래서 민생을 살피는 것이 진짜 안보지 쓸데없이 이렇게 쇼하는 거, 자기 혼자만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실제는 아무 의미 없는데. 그래서 북한이 쏘는 미사일은 의미 있습니다. 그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 진짜 의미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띄우는 전투기는 아무 의미 없다라는 것을 제가 데이터를 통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